안녕하세요, 로꼬티비입니다.
파세올라 갈레리아라는 쇼핑몰이에요. 오늘 여기서 모터쇼가 있다고 해서 왔어요.
모터쇼 한다 그래가지고 구경하러 왔거든요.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 <laughs> 어디 주차장에서 하는 것 같은데 어딘지를 못 찾겠어. 거기야? 아, 그래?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어.
입장료는 오천 과라니였어요. 오천 과라니는 하나로 천 원 조금 안 되는 금액인데요. 무료로 해두면 너무 번잡스러워질까봐 해둔 조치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laughs> 원래 해주는 거 아닌데. <laughs>
원래 채워주는 거 아닌가?
저땀이?
직원분이 좀 쑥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끌어놓고 해야 되는데.
어, 어른들만. 그라시아스. 가자.
아,
아, 입장했습니다.
우와.
저 요즘에 픽업 차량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구경 한번 해보려고 왔어요.
들어오자마자 저 이거 봐.
제가 한국에 있을 때만 해도 픽업 차량이 많이 보이진 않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꽤나 인기 있는 차종이더라고요. 파라과이는 돌길도 많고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높은 차를 많이 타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비가 많이 오면은 떠내려가서 그런가?
귀여워라. 뭐라고?
도요타는 너무 많이 봤으니까 일단 넘어갈게요.
어, 야리스? 이름이 야리스야? 우와.
렉서스 예쁘다.
이거 뭐야? 아, 이거 전기차.
근데 저는 아직도 차를 집에서 충전해서 쓰는 게 너무 신기해요.
맞아? 이거 전기차 맞아?
어떻게 차를 전기로 충전해서 그렇게 오랫동안 달리지?
저거 전기차 맞아?
한때 아우디를 좋아했어서 그런지 다른 차들보다 먼저 눈이 가긴 가더라고요. 근데 예전 느낌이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어, 뿌싱코 완전, 완전 까만색 아니네? 그냥 까만색이 이 색깔로 나온 건가? 아니면 이 색깔이 따로 있는 거야? 그리스야? 근데 핸들 왜 저렇게 작아 보여?
로꼬티비.
폭스바겐이네요.
어?
사실 저는 폭스바겐 하면 딱정벌레 차랑 미니버스밖에 안 떠오르거든요.
근데 승용차 같이 생겼다. 아, 이거 전기차야? 저기 앞에 되게 특이하다. 전기차는 원래 좀 저렇게 생겼나? <gasps> 지호야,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이거잖아요. 이게 폭스바겐이잖아요.
우리 가, 우리가 본 건 다 아니야?
그래, 맞아. 우리 본차 이거 맞아. 이거 지호 장난감이랑 똑같은 거잖아, 지호야.
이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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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잖아요, 이거.
아니, 너무 이쁘다. Oh my god. 시트 진짜 너무 귀엽다.
판매하는 건 아니고 사장님 건데 전시용으로 가져오셨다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자랑하려고 갖고 온 사장님 부러워요.
커튼 무슨, 진짜 무슨 일이야. 너무 귀엽다, 진짜. 우와, 이거 손잡이 <laughs> 이렇게 여는 거야?
이건 업그레이드된 미니버스 아이디 버즈인데요. 글쎄요, 저는 차를 잘 볼 줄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예전 미니버스의 느낌을 전혀 전달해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좀 아쉽더라고요.
전자동이야?
약간 유치원 버스 하면 딱 좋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니야, 유치원보다 약간 미술학원?
이게 아직 todavía no salió.
아, 그래?
어, para próximo año.
오. 아.
Y código Q R y directo a mi WhatsApp.
이건 아직 안 나온 거래요. 오늘 여기에 왔대. 오, 귀여워. 지아, 봐봐. 아빠 이거 차 사고 싶대. <gasps> 뒤 좌석 진짜 쬐까맣네.
그치?
어, 엄청 쬐까맣다.
이거 나, 내가 타면 아무도 못 타, 이거.
그러니까 뒤에 그냥 가방이나 놔둬야지.
어.
근데 신발 신고 막 올라가지 마. 다른 사람들이 앉아야 되니까. 그런데 이 차 종류치고는 너무 귀엽다. 되게 낮고. <gasps> 귀엽네. 문도 되게 낮아.
못 열잖아.
<gasps> 오, 아. 아, 이 잠궈놓고 가는 거야? 아. 우와, 이거 키 잃어버리면 어떡해?
못 열지.
키, 키 아저씨 불러야 돼?
이거는 폭스바겐 아마록인데요.
예쁘네.
크기나 디자인이 엄청 짱짱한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생각보다 좀 높게 책정되는 것 같아서 응? 뭐 물론 이유가 다 있겠죠. 좋더라고요.
멋있다. 예쁘다. 저 손 조심. 어, 생각보다 괜찮네.
왜 여기 이게 있어?
자기 뒤로 쭉 한 거야?
네, 모델로 돼? 하이라인.
조심. 저거 뭐야? 저기 위에 있는 거?
이거, 이거 조절하는 거. 나빠도
<laughs> 너 멍 때릴래? <laughs> 타볼래? 혼자 탈 수 있나 보자. <laughs> 밑에 밟고, 그렇지. 그렇지. 아.
포르쉐인데요. 그냥 너무 좋아서 재미없더라고요.
우와.
근데 거기에 이렇게 작게 아이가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계속 구경하는 척을 했어요.
자, 종이 줄까? 그림 그리쇼.
차 보면서 앞이나 뒤는 진짜 예쁘다는 생각 드는 차량이 많은데 옆 라인은 좀 깬다 하는 차들이 은근 많거든요. 아, 물론 제 기준입니다. 근데 포르쉐는 저는 옆 라인이 진짜 예쁘다 생각해요. 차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파나메라 예쁜 거는 알겠더라고요.
안에서 스피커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차가 울려, 차가. 이야. 이 차 왜 그런 걸까? 어디 갔다 왔을까, 이 차? 지우야, 이 차 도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와.
<gasps> 앞에 봐봐. 여기 봐봐, 여기. <laughs> Oh my God.
맥서스는 중국 브랜드라고 하는데 전기차라고 하네요.
깨끗하네. <laughs> 이 노란 차 어때?
포드차는 뭐 좋죠 뭐. 저는 근데 포드차가 진짜 딱 그 미국 느낌, 미국 차.
그냥 좋아가 끝이야? 지금 우리 팝콘 받으러 갈까? 팝콘. 저기 팝콘 냄새 나는 대로 따라가봐. 저거 뭐야? 어, 왜 이렇게 새끈해? 디자인 너무 예쁜데? 어, 팝콘이 없다.
팝콘 다 됐다. 어,
아찔하더라고요.
팝콘이 다 됐어. 지호 팝콘 주세요. 그래. 아니지. 팝콘 por favor 해야지.
팝콘 팝콘 팝콘도 있어. 마사지 소다도 있어.
어, 어, 지호가 마지막이야. 인사하고 받아, 인사하고. Gracias. 지호가 마지막이었어.
그래도 그게 어디야?
어.
모래 보면 환장하는 아이라서 이런 디피 볼 때마다 가슴이 두근두근했습니다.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마세요. 어, 이거다.
이번에 구경해볼 브랜드는 제투어라는 브랜드인데요.
이거다.
중국 체리 자동차의 자회사로 디자인과 기술력을 무섭게 올리면서 인기를 가져가고 있는 브랜드 되겠습니다.
자기야, 이게 중고차 맞아? 와.
저희도 거리에서 이 차를 볼 때마다 저거 뭐야? 엉덩이 포르쉐 같다 이러다가도 브랜드 이름 보면은 아, 역시 중국은 좋으면 다 가져가는구나 했거든요.
예쁜데?
근데 이번에는 디자인을 가져간 게 아니라 디자이너를 가져갔더라고요.
어? 예쁜데? 뒤에도 열리나? 우와, 좌석도 되게 스포티하다. 이거 그거 한 거겠지? 옵션이겠지? 예쁜데?
되게 이쁜데?
<laughs>
베이비 꽈투
얼마?
이만 사천 불이래.
헉, 진짜? 가격, 가격 너무. <laughs> 우와. 차체도 엄청 크고, 이 차가 약간 앞에 디자인이 특징인 것 같아. 와, 이거는 진짜 예쁘다. 캠핑 오셨나봐요. 혼자 오셨어요? 혼자 오셨어요? <laughs>
확실히 제가 갔던 이 모터쇼에서도 제투어 행사장만 사람들이 끊이지 않고 있더라고요. 일단 디자인이 눈이 갈 정도로 예쁘고요. 내부도 외관에 비해 전혀 아쉽지 않았어요.
어.
요즘 차 구경 다니면서 든 생각이 외형은 엄청 큰데 속이 작은 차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투어는 공간도 넉넉하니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
아빠는?
아빠? 아빠 저기 있어. 삼만 팔천 불? 근데 선루프도 엄청 크다.
괜찮은데?
또 오고 있어. 어, 이런 센스 자석이야. 우와.
수준이 상당히 향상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가볍게만 볼 수 없는 중국 브랜드가 될 것 같아요.
들어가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어? 예쁜데? 와, 이 디자인 뭐지? 엄청 미래차인데? 예쁘긴 예쁘다.
속이, 속에도 있고.
볼보는 디자인 참 괜찮다 생각 많이 했는데 속이 생각보다 엄청 심플하더라고요.
상관없어.
근데 이거 뒤에 약간 그거 느낌 난다.
또,
퓨저.
저, 봐봐.
아니야? 그거 아니었어?
어, 맞아. 봐봐, 속에 봐.
그리고 파라과이는 전기차 보조금이 없거든요.
속에?
그래도 수요가 조금씩 늘고 있는 것 같아요. 거리에서도 자주 보이고 큰 마트 같은 곳에 충전기도 설치해 두더라고요.
어, 미니? 우와, 미니도 많이 그거 됐다. 점점 커져, 미니는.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점점 커져, 미니가.
얼마 전에 어떤 영상 제목이 와이프한테 보여주면 안 되는 차라고 적혀있는 거 봤거든요. 근데 썸네일에 미니가 있더라고요. 여성분들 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디자인은 예쁘다 생각하지 않아요?
아, 아직도 저렇게 동그란 그걸 쓰는구나. 저 동그란, 어우, 지문. <laughs> 예쁘긴 예쁘다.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착하지는 않잖아요. 여기서 가성비를 따지는 분과 디자인의 가치를 크게 생각하는 사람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근데 색 조합 진짜 잘한 것 같다. 것 같다.
컨트리맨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근데 이 정도면 미니 아니지 않아요? 엄청 커. 작지만 어린이를 위한 공간도 간간이 있어서 강조도 잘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아! <laughs>
마마 이거 마마
공부해야 돼. <laughs> 마츠다. 와, 진짜 야무지게 생겼다. 단단하게. <gasps> 이야, 엄청 크네. 진짜 야무지게 생겼다.
집도 보이고요.
우와.
저는 이런 차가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요.
우와, 루비콘.
예전에 아빠가 집 랭글러를 잠깐 타셨는데요. 그때 기억 때문인지 이런 차들을 보면은 괜히 마음이 가고 그렇더라고요.
예쁘다. 와, 참. 아, 조심해. <laughs> 떨어지겠다.
우리 이제 집에 가자.
그거 차 타고 갈까? 지호가 운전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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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지호가 해봐. 엄마 사진 찍어줄게.
아님 내 머릿속의 지우개 철수 때문인가?
예쁘다. 지호야, 운전해봐. 이 느낌이지. 우와. 어, 차라리 이런 건 어때? 지호야, 차 구경하는 거 어때? 재밌어?
뭐?
차 구경하는 거 어때?
재밌어.
재밌지?
한국이랑 조금 다른 모터쇼 느낌이죠. 이날 촬영 온 사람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엄청 예쁜 모델 같은 분도 오셨는데요. 기에 눌려가지고 사진 찍어도 되냐고 못 물어본 게 진짜 여러분께 미안한 부분이에요. 뭔진 모르겠지만 지호도 한컷 찍고요.
<laughs> 그라시아스. 여기 지금 왔는데요. 유튜버 드리고 막 되게 많이 <laughs> 핸드폰 들고 이렇게 막 찍고 이러고 있는 게 되게 민망하네. 요만큼. 또잉. 근데 이런 픽업 차량은 이 차가 기준이야?
왜? 어?
이 차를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서.
이거?
응.
아니, 이게 오래됐어.
아.
그, 제 기준에는 이런 게 진짜 미국 차.
얘 얼만데?
cuarenta y nueve.
Cuarenta y nueve. 사만 구천 불? 우와.
저는 저 쉐보레 엠블럼이 보타이를 상징하는 거라는 거 얼마 전에 알았잖아요.
무거워? 어, 생각보다 안 무겁네. 조심, 조심.
저런 디자인인데 나비 넥타이라는 게 좀 어떤 이미지를 그리면서 디자인하는지 조금 이해가 가더라고요.
어. 지호 이제 타. 지호 여기 태우고 가게. <laughs> 문 닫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역시 아는 만큼 보이는 거야. 그쵸?
아이고.
어, 여기에서 티비 보자.
괜찮아? 거기서 티비를 보자고?
네, 여기에서.
이날 남편은 마치 놀이동산에 처음 놀러온 어린이같이 보이길래 차마 빨리 가자고 보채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가라?
근데 다음 주에 또 갔어요.
양말을 왜 줘?
저는 개인적으로 푸조 차 디자인은 약간 센스를 겸비한 예의 바른 젊은 신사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laughs> 뭔 말인지 알죠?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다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만약 운전을 시작한다면 사고 싶은 차 일 순위입니다.
귀여워. 진짜 귀엽다.
사실 차 스펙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요. 그냥 너무 예쁘잖아요.
아, 안에 되게 작구나.
호기롭게 운전석에 앉아서 어울리는지 찍어달라고 했는데요.
이건 여자 차야.
너무 안 어울리는 거 있죠? <laughs> 그리고 속이 너무 좁아.
작지? 그 차도.
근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안 어울려도 갖고 싶어요. 마지막까지 알차게 구경 잘하고요. 장 보러 가야 하는데 벌써 어두워졌더라고요. 집에 있는 당근쟁이를 위해서 당근도 사고요. 체리 이백십오 그램에 팔천 원인 거 이거 잘못 찍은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아보카도 일 킬로그램에 만 천 원 이거 맞아요? 이거 맞냐고요? 아, 한국도 아보카도는 비싸네요. 왜 비싸지? 야근하시는 분들 소세지도 잊지 않고 사고요.
아유, 우리 그거 사다.
뭐, 뭐가 소리 나면 사야 돼?
그거 사다. 응.
안 돼.
Dame tres.
아이, 그래. <laughs> 그거 다 자를 거야?
그래서 여기에다 붙이는 거야?
아니?
붙여야지.
아, 붙이는 건가?
맞은 것 같아. 막, 막,
맞는 거 같아? 너 안 자를 거지? 그럼 안 산다?
하면, 아, 근데 대신 막 갖다 많이 달아야 되나?
<laughs> 엄마가 진짜. 알았어.
오늘 저녁은 라면에 피자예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건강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